남인천방송이 올해도 지역사랑을 실천합니다. 지역 주민들에게 받은 사랑을 다시 되돌려준다는 마음으로 소외 이웃들을 위해 사랑의 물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남인천방송은 앞서 미추홀구와 연수구에 이 물품들을 전달했는데요. 이번엔 지역 복지기관을 찾았습니다. 원태규 기자입니다.
미추홀구에 위치한 해성보육원입니다. 라면 상자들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남인천방송이 해성보육원 아동들을 위해 작지만 정성을 모아 사랑의 라면을 전달했습니다. 해성보육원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생활시설이라 우리 아이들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살고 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주식으로 이제 항상 세끼 식사를 하는데 이제 뭐 라면 같은 경우에 이제 별미로 또 아이들이 먹을 수 있고 또 이제 직원들도 또 많이 좋아해서 아이들 아주 행복하게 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날 남인천방송은 지역 열아홉 개 복지기관에 라면 천백 상자를 전달했습니다. 노인복지센터와 시각장애인복지관 등 도움의 손길이 반드시 필요한 곳을 선정했습니다. 앞서 남인천방송은 미추홀구와 연수구에도 사랑의 라면을 전달했습니다. 각각 칠백 상자씩을 전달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구청은 필요한 곳에 신속하게 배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처럼 매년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건 남인천방송이 지역 주민들에게 받은 사랑을 다시 어려운 이웃들에게 되돌려준다는 취지입니다.
주민들과 늘 함께하는 남인천 방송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적지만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도 계속 해야 할 일은 해야 합니다. 해마다 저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올해로 십팔 년째를 맞는 남인천방송의 이웃사랑 실천, 지역사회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